네, 안녕하세요. 원터치 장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선수 기마 대 후수 원악마 대국입니다. 자, 선수 기마 후수 원악마에서는요, 자, 선수에서는 진마 쪽에 찾기를 열어줍니다. 왜냐하면은 자, 상대가 이렇게 좌측에 병을 올리게 되면은 기위쌍이 나감으로 해서 이 좌측에 대해서 양득을 할 수 있는 포인트가 생길 수가 있거든요. 기마가 나가고 변으로 쓸게 되면은 변으로 가게 되었을 때 이 상이 상대 병과 포가 병을 취할 수 있는 자리가, 자리가 발생하기 때문에 자, 이렇게 마진출해서 상대도 중앙 졸려라서 뭐 상이나 마가 나올 수가 있는데요. 자, 상이 나오게 되면은 상대 원악마 포지션에서는 조금 예, 어떻게든 공격이 실패하고 나면은 이 뒷맛이 없기 때문에 사실 상으로 나와서 공격한다기보다는 어, 형태를 조금 짜고 어, 진행하는 편이 조금 좋습니다. 자, 지금 템포상 자, 이렇게 먹어야 되거든요. 차가 돌아서 이렇게 집, 어, 붙고 싶은데요. 차가 오히려 붙어서 상대와 상대가 공격할 수 있는 포인트를 아예 제거를 해버리는 겁니다. 자, 그렇게 되니까 상대 차가 나올 수는 없죠. 기위상 때문에. 지금 상이 또다시 나오셨는데 안쪽으로는 이제 모아주고요. 그러고 난 이후에는 초에서는 이렇게 삼선으로 나와서 공격을 활발하게 할 수 있다는 겁니다. 네. 지금 뭐 차가 나갈 수도 있고 양득을 취할 수도 있거든요. 자, 지금은 양득을 취하는 편보다는 이렇게 마나 이제 사나 이런 것들 병력들을 어, 안정적으로 형태를 갖추어 놓고 대국을 이끌어 간다면은 크게 어려움 없이 어, 승리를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 수를 아낀다는 거죠. 지금 당장에는 수가 성립이 되지 않기 때문에 차까지 진출해서 이 자리를 가게 되면은 상이 오른쪽에 병을 치고 먹었을 때 차가 말을 공격할 수 있는 포인트가 생긴다는 겁니다. 그래서 상까지 이렇게 진출하고요. 상대도 궁성 수비를 위해서는 군을 돌려서 포를 넘긴 다음에 왔다 갔다 해야 되는데 지금 원악마가 아닌 견마를 했기 때문에 포가 자유롭게 활동하기가 매우 힘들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다음 수에는 이렇게 상대 오른쪽 우측 삼선을 공격을 들어간다면요. 사실상 여기가 많이 타격을 받을 수가 있는 거죠.
상대 차가 나와서 오른쪽을 휘젓고 싶은데 이렇게 상이 붙어버리니까, 상이 있으니까 네, 당장에는 그렇게 할 수가 없다는 겁니다. 그래서 오히려 뒤로 빠지는 수를 생각하게 되는 거고요. 살을 올려서 포를 넘겨서 양포 분할 한 다음에 포가 뭐 오른쪽으로 가서 장군을 부른다거나 어, 이렇게도 생각해 볼 수가 있는 거죠. 상대가 궁을 돌려서 포를 넘겨서 좌측에 있는 포까지 넘기고 싶지만 어, 생각보다 타이밍이 나오지가 않는 겁니다. 자, 이 마도 나가서요. 진출해서 붙어서 공격을 나갈 수가 있습니다. 아, 지금은 이렇게 상대가 삼선을 들어와서 예, 혹여 차가, 아, 궁이 이렇게 자, 자, 장궁을 했을 때 공격을 들어오겠다라는 거니까요. 자, 궁을 바로 밑으로 내려서 살을 넣고 양포 분할을 하도록 합니다. 자, 이게 지금 급하다는 거죠. 상대는 빨리 포를 넘겨서 안착하고 싶다는 부분인데, 자, 초에서도 이렇게 안착을 하고요. 차를 이동합니다. 사실 여기 가서 양득을 취하는 부분도 더 포인트가 좋을 것 같거든요. 왜냐하면은 상대 오른쪽이 지금 다 병력들이 소진이 되고 나면은, 자, 이렇게 가서 일단은 상대 마가 진출하지 못하도록 예, 배치를 해놓고요. 자, 궁은 이렇게 오른, 오른쪽 틀어서 포를 넘긴 다음에 넘기도록 하겠습니다. 좌측 포를 이렇게 달려갈 겁니다. 그러면 결국 상위 이 포인트를 공격할 수 있는 여지가 있다는 거고요. 뭐 상대가 당겨오고 싶지만 포나 상에 타겟팅이 되는 위치라서 어, 따라오기도 힘든 부분이고요. 결국 이 포를 가지고 말을 어, 달라고 하셨지만 말을 이렇게 뒤로 후퇴해도 크게 어려움은 없습니다. 포가 넘어가서 기포 가게 되면은 오히려 중앙 부분이 이제 뚫리게 되는 거죠. 약점을 집중 타격해야 됩니다. 자, 원악마를 살려야 되는데 포지션을 뭐 차가 빠져서 나오기도 버, 어, 조금 버겁고 차가 이렇게 가서 나오는 수가 지금 조금 적절할 것 같은데요.
자, 포지션이 이제 포, 어, 초에서는 포를 넘겨서 넘긴 다음에 양득 치고 뭔가 병 달라고 했을 때 상장, 이렇게 연계 공격을 생각해 볼 수가 있는 겁니다. 네, 계속 미시는 건데요. 어, 먹게 되면은 이렇게 아예 당기게 되니까 우선 포를 넘겨서, 자, 지금은 네, 이렇게 할 수가 없고, 자, 포까지 따로입니다. 이제 양득을 취하겠다는 거거든요. 상대 병이 와서 상머리 누르는 수보다는 자, 오른쪽 집중 타격하는 수가 더 빠르기 때문에 자, 이렇게 먹고 돌입하는 것이 조금 더 어, 효과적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고요. 자, 이렇게 먹고, 자, 이제 포까지 다시 어, 넘어가는 겁니다. 자, 지금 차는 결국 나오긴 나왔는데 사실상 네, 이 부분은 마가 이렇게 나가볼 수도 있거든요. 상대가 이 지점 와서 말을 괴롭힐 수가 있기 때문에 마진출, 네, 이렇게 올라가는 겁니다. 자, 이 부분은 이제 마가 진출하면서 상대 병과 차를 동시에 거는 거고요. 살리기 위해서 당겨오게 되면은 상이 뜨면서, 네, 상이 뜨면서 상대의 말을 또 공략하는 거고요. 이 연속으로 이제 공격 포인트가 되고, 상으로 취했을 때 포는 넘어갈 수가 없습니다. 상장이어서. 자, 이 부분이 어, 조금 크게 이번 대국에서 실수이지 않을까 싶은데, 지금 차를 살려야 되겠죠? 여기는 마길이고 여기는 중앙에 있고, 네, 결국은 이렇게 달려가면서 상이 상대 말을 공략하고, 마가 이동했을 때는 이렇게 상을 취하면서 차랑 포 동시에 걸 수가 있는 겁니다. 자, 그러면은 중앙 부분이 마가 이 상대의 포를 상도 취하고 포도 취하고 교환을 한 거기 때문에 크게 어려움은 없다는 거고요. 아, 지금 상, 상으로 마가 지금 희생되는 자리인데, 자, 지금 궁이 올라왔을 때 차가 걸리는 부분, 자, 유의해야 됩니다. 상대가 올라오면서, 네, 아, 그렇게 하지 않네요. 자, 조금 여기서 더 보면은 올라오면서 차를 걸기 때문에 이 차를 뭔가 이동을 해, 배치를 해야 되거든요.
예. 간혹 이런 부분에서 상을 살리겠다고 뭐 먹게 되면은 차가 말, 어, 포에서 걸리는 부분을 간과하면 안 됩니다. 자, 그럼 처음부터 빠르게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기위상에 의해서 타겟팅이 되지만 빠르게 손, 손절하는 것보다는 수를 가지고 가면서 상대가 큰 기물이 이동할 수 있는 포인트를 제약을 시켜 놓는 겁니다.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이렇게 취했지만 끼우는 수를 생각해 볼 수가 있죠. 그래서 미리 미연에 아예 그 수를 방지할 수 없도록 정리를 해버리니까 결국 상대 병력들은 나오지 못하고, 초에서는 차도 확보하면서 공수비하면서 오른쪽에 대한 공격을 미리 준비를 한다는 겁니다. 상이 나가고, 네. 그러니까 상대는 포 다리도 없을 뿐더러 그 포 다리를 만들어야 되고 누르게 되는 거니까 형태가 결국 안 좋아지는 거죠. 자, 이렇게 해서 상대의 큰 기물을 활용하기 위해서 쫄을 올려서 나오려고 하는데 시간이 많이 소요가 된다는 거죠. 양득을 취하고 나서 마가 진출, 마가 진출, 이 부분에서 조금 예, 큰 실수가 나오는 거죠. 먹으면서 상, 상이 말을 달라. 만약에 이동을 이런 식으로 하게 되면은, 자, 여기서는 뒤로 뺄 수도 있지만 마가 상을 취하고 상을 취했을 때 이 마가 포를 취하면서 이렇게 상대 면포가 없는 부분을 활용을 할 수가 있다는 겁니다. 이렇게 밀고 나가면서 그렇게 되면은 강력한 한 방이 나올 수가 있는 거죠. 네, 지금은 이렇게 해서 마가 희생이 됨으로 해서 대국이 종료가 되었습니다. 자, 여기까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